오일을 지금 빼고 있는데 이게 점도가 있잖아요. 이거 여기 봐봐요. 이제 꿀 떨어지는 것 같죠? 그러니까 오일을 제가 봤을 때는 오일을 좀 잘못 넣은 것 같아요. 이게 기계 주인이, 전 주인이 오일을 잘못 넣었어. 이게 이런 식으로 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그 오일이 꿀이라고 생각해도 믿겠어요. 이거 진짜 이런 식으로 된 이게 지금 유막이 굉장히 두껍잖아요. 이게 겨울철에 이런 식으로 된 거를 쓰면은 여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온도가 너 뭐 30도까지 올라가니까 이거 쓰면은 좀 먹힐 수도 있는데, 왜 그러냐면은 이제 너무 유막이 없어도 마모라든지 윤활이 조금 안 돼요. 그래서 근데 겨울철에 이런 점도를 쓰게 되면은 그 오일이 제대로 이게 그 어떻게 보면 이게 이것 때문에 부하를 받겠어요. 보니까 이것 때문에 기어가 고속에서는 부하를 받을 정도예요. 이 정도면. 근데 꼭 꿀 같아 이게. 꿀은 아닌데 꿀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야 이게 보니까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싹 빼줘야 됩니다. 이게 오일이 전 주인이 뭘로 쓸 것 같아요. 이게 여기에는 그 점도가 진한 걸 넣어버리면 안 됩니다. 기어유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일반 유압집에서 갔을 때 어떤 용도를 쓰시고, 이 안에는 기어는 들어있지만은 이 기어는 여기 들어가는 기어는 고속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? 그 기어가 아니에요. 여기에 기어는 여기에다 기어유 넣으면 큰일 납니다. 근데 사시는 분들이 전혀 모르니까 뭐 오일 예를 들어서 이제 유압유 파시는 분들이나 오일 그냥 일반 상용 오일 파는 가게집에서는 범용 선반에 대해서 알 수도 있지만은 또 모를 확률이 굉장히 높죠. 제가 봤을 때는 90%는 모른다고 봐야 돼요. 제가 한번 예전에 밀링 그 베어링 구리스, 고속 스핀들 구리스를 이제 고속 구리스를 사러 그 오일집에 갔다가 아줌마의 꾀임에 넘어가가지고 기계 버릴 뻔했어요. 고속자 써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래가지고. 근데 그 오일이라든지 구리스라든지 이런 뭐 습동유라든지 이런 유압유라든지 그게 이제 점도가 중요해요. 점도하고 그 열에 대한 견디는 성질이라든지 내마모성이라든지 뭐 내마모성은 내마모성이라든지 마찰 이런 거 여러 가지 온도 그 고려를 해가지고 오일을 넣어야지. 그냥 뭐 그렇게 하라고 하던데 뭐 이거 믿고서 이제 기름을 이제 넣으면은 이제 점도가 이제 꿀처럼 이렇게 진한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이게 뭐 이걸 어떻게 썼는지 나 진짜 궁금해요. 이거를 어떻게 쓰기는 썼겠죠. 쓰긴 썼는데 쓰기는 썼겠지. 근데 정상적인 속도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이거 봐요. 이게 점도가 꿀이 떨어지잖아요. 꿀이. 꿀 흐른 건 아니겠지만 꿀 냄새는 안 나요. 막 뭐 기름 냄새는 나는데 이런 거 넣으면은 안 됩니다.